대표님, 조금만 이쪽으로 한번 보세요. 됐어요. 그리고 얘기할 때 여기 카메라 보고 이쪽 딱 네, 시작하시죠.
예, 예, 그렇죠. 예. 이계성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570만 천주교 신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신도의 목소리 이계성 유튜브 대표 이계성입니다. 이제 5월 성모성월이 됐습니다. 성모님의 우리 대한민국도 또 우리 천주교도 잘 보살펴 주시기를 기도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사실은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일부 사제들이 예수님을 팔아서 돈벌이를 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조금 오늘 그냥 신자들이 바로 이런 돈벌이는 신부들한테 가서 아부하기 위해서 신자들이 신부를 그렇게 만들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지난번에 좀 말씀드렸지만 신부들이 신자들 성폭력하는 것은 그 여자 자매님들이 그 신부를 하나의 자기 임금처럼 모시기 때문에 함부로 신자들을 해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난번에도 그 신부님 한 분이 절대 헌금, 교무금, 미사예물 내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해 주셨었습니다. 그런데 요새 여러분 잘 아는 강남은 부자 동네지요. 그런데 거기에서 몇 분 그 자매님들이 저한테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우리 성당에는 바로 한 달에 한 번씩 주보에 그 달에 돈이 얼마 들어오고 얼마 쓴 결산 보고가 나왔는데 두 개 성당에서 강남에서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오던 그런 성당인데 4월 달 걸 보니까 돈이 수입 반으로 줄어들었더라. 그래서 그동안 이계성 유튜브에서 또 우리 천주교 신자들 평신도 모임에서 헌금 안 내기 운동을 많이 펼쳤는데 이게 그대로 신자들한테 먹혀들고 있다. 먹혀 들어가니까 신부들이 신자를 두려워하고 그 다음에 신자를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플란트 지금 당장 신청하세요.
어떤 성당에서는 문을 닫게 되는 위기까지 왔다. 그래서 이제 정치 얘기하는 신부들 성당은 텅텅 비어가고 있다. 이게 사실은 제가 2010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만 15년 가까이 되니까 바로 이게 주님의 뜻에 따라서 성당이 정의구현 사제단 성당들이 헌금 안 내기 운동, 그 다음에 성당 안 나기 운동에 동참을 많은 형제 자매님들이 해주셔서 감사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개중에 아직도 이재명이가 뭔 잘못인지 모르고 따라다니는 그런 개딸들처럼 아직도 정의구현 사제단 개딸들이 돼가지고 그 정의구현 사제단 신부를 따라다니는 신자들 일부가 있어서 이게 바로 고쳐지지 않는다. 그런 신자들의 얘기가 있어서 오늘 말씀드립니다. 아마 머지 않아서 주님이 심판할 날이 올 거다 저는 믿습니다. 왜 그걸 믿느냐 하면 성전, 주님의 집인 성전에 정의구현 사제단이 마귀 집단 불러들여서 피켓을 들고 윤 대통령 퇴진을 외치면서 바로 부패거리 노릇을 해서 성전을 하나의 마귀들의 놀이터로 만들어서 참다 참다 이제 참을 수가 없는 주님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 사제들에게 엄한 벌을 내리시고 바로 세상을 바꾸실 날이 머지 않았다. 이런 말들을 지금 많이 하고 있고 그게 세계적인 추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여기 이제 오늘 그냥 미국에서 온 그 신부님, 아니, 저 형제님 뭐 그 사는 얘기를 줬기 때문에 하나 쭉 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만. 예수파리 사제들 마귀 행각에 헌금 안 내기가 이제 현실화 됐다니 다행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1981년도에 미국에 올 때만 하여도 성직자 수자는 범죄는 상상조차 못했다. 1980년대는 우리나라는 김수환 추기경 때입니다. 모두 내 탓이요. 그때는 신부들이 범죄 행위, 성폭력이나 바로 정치행위 같은 걸 할 때가 아니었죠.
그러다가 1989년도 미국인들과 대화를 간단하게 이루어졌을 때 미국의 어떤 친구가 너는 일요일날 뭐하냐라고 묻길래 천주교 다닌다고 했더니 위선자 신부들에게 돈 주지 말고 차라리 나에게 술이나 사달라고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미국인이 천주교 다닌다니까 천주교 다 돈 내면 아깝다. 돈 내지 말고 그 돈 있으면 나 술이나 사달라. 신부들은 다 위선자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너는 모르지. 천주교 신부들은 어린 학생들하고 섹스한다는 것을. 너의 여자 형제들 신부들과 친하게 하지 마. 임신할 수 있거든. 등등 낯뜨거운 미국 사람 소리에 바로 백인 쓰레기 같은 놈이라고 하면서 상종 못할 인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저놈도 메릴랜드, 자가 사는 고장이 메릴랜드 큰 성당에서 유아 세례하고 부모님도 천주교회를 다니는 가정의 자식놈이 왜 저리 상스럽고 저질스러운 짓을 했나 하고 의아스럽다. 그러니까 아마 그 미국 친구도 미국의 큰 성, 메릴랜드 큰 성당에서 세례를 받은 신자인데 신부들한테 막말을 해서 어떻게 신자가 신부한테 그런 말을 했나 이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1993년도에 천주교 신부들의 범죄 방송이 매일같이 터져 나오기 시작하면서 충격의 실망이 보통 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한국보다 먼저 미국에서 사제들의 비행이 터져나오기 시작했다. 도저히 상상도 못할 일들이니까요. 저는 청소년 범죄 재판 배심원으로 갔었습니다. 무작위로 불려간 사람들은 100여 명 중에서 12명을 선정했는데 내가 선택될 리도 없다고 생각했는데 선택이 됐습니다. 설령 배심원에 선택되지 않아서 집으로 돌아올 때도 수고비로 법원은 17불 정도를 주었습니다. 청교도 정신으로 세워진 나라이기에 성직자들의 범죄를 용서하지 못하는 미국이지만 이상하게도 천주교 성직자들의 범죄는 모두 묻혀서 성범죄의 천국인 안전지대라는 오명까지 생겼다. 그동안은 바로 미국에서는 존경받는 사제가 어떻게 범죄 행위를 저지르냐 이렇게 알아왔다는 겁니다. 성직자와 연관된 범죄 재판의 배심원으로 채택되면 싫다고 하면서 그 배심원, 그 신부 배심원으로 가서 이제 그 죄가 있다 없다 한다는 게 상당히 죄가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워싱턴 교구 맥케리 추기경이 91살 나이에 수십 년간 벌여온 성범죄를 공판받으러 갈 때 법원 입구에서 많은 피해자들과 신자들이 소리 지르지 저도 그렇게 함께 했습니다. 법원에서 시민권이 선사하고 난 후에 유권자들 등록도 할 수 있습니다. 유권자 등록 신청을 관공서 어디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인들은 바로 그 신청을 전혀 다 기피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물론 먹고 살기도 어렵겠지만 선거라든가 이런 그 사제들 재판에 대해서 전혀 거기에 관여하고 하지를 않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솔직히 천주교가 망하여 문 닫는 것은 무섭지 않습니다. 내 나라 대한민국이 망할까봐 무섭습니다. 미국에 가서 성범죄를 저지르는 미국의 신부들을 보면서 천주교 망하는 건 두렵지 않은데 이 한국의 정의구현 사제단 신부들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망할까 참 두렵다. <clears throat> 천주교 인구가 많은 아일랜드는 신부의 성범죄가 5만 건이 넘었다고 합니다. 아시아에서 천주교 인구가 가장 많은 필리핀 신부의 성범죄가 아주 심각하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미국 범죄방송에서 천주교회는 성범죄 신부들의 천국이다. 천주교는 아동 동성애자 신부들의 안전지대라는 말에 정말 어이가 없더군요. 이렇게 이제 지금 미국은 남녀노소 할 거 없이 그 미국 신부들의 성범죄에 노출돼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7살 때부터 사제에게 성폭행당한 47대 아저씨, 동성애죠. 이런 어린 시절에 돌려달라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7살 먹은 그 신자를 성폭행을 했다는 겁니다. 사제가. 사제들의 범한 악행 때문에 천주교 평판과 그 존엄성 떨어질까 봐 창피해서 두려운지 지금 죄책감과 두려움을 가져야 하느냐. 뉴스에 나와 인터뷰하면서, 그러니까 자기가 그동안 죄책감과 두려움을 느낀 것은 신부가 느껴야 되는데 피해자들이 다 느껴왔다, 그 얘기입니다. 피해자들이 범죄자들을 벌할 수 있게 해야만 교회가 보호되고 바로 신자들이 보호되는데 바로 이 교회의 주인 노릇하는 신부들이 신자를 상대로 성범죄 행위를 하고 있으니 바로 고통받는 것은 신자들 뿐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결정 5점통이 이재명이 기고만장하여 길을 살리고 있는 이 개딸 부대보다도 정의구현 사제단이 더 나쁘다고 본다. 그러니까 뭐 개신부, 개수녀들이 더 나쁘다. 왜 이들은 나라도 망치고 천주교도 망치기 때문에 더 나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이재명과 민주당이 전직 대통령 둘을 감옥에 보내듯이 윤 대통령을 감옥에 보낸데 한국 천주교 사제들이 앞장을 서고 있으니 참 가슴이 아프다. 이런 얘기를 썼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그 90년대만 해도 한국산 제품들이 미국을 60% 점유하고 명품점에서나 구입할 수 있었는데 지금 문재인 이후에는 바로 미국의 한국 상품들이 사라지고 있다. 참 가슴 아픈 일이네요. 그러면서 이제 대한민국이 무너져가 있음을 우려하고 신뢰를 잃어가고 있는 천주교를 보면서 정말 참담한 심정으로 글을 올립니다. 그러면서 그 이계성 유튜브가 앞장서서 바로 이런 정의구현 사제단 신부들을 대청소해 주기 바랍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요새 언론에 보도된 거 알 거예요. 스위스의 그 휴 온도스 주교가 4월 3일 날 선종을 했는데 그분이 이제 그 스위스 쿠어 교구의 교구장, 지금 주교를 지낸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뭐라고 그랬느냐 하면은 카톨릭 교회 내에 큰 파문이 일고 있다. 교황이 좌파 교황이 정통주의 우파를 탄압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고 그 장례식에 바로 주교들이 하나도 참여하지 않았다.
근데 사실 전통주의, 자유민주주의 얘기하는 거죠. 를 바로 이 지금 교황이 탄압해서 교황청은 이미 좌경화돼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 천주교 내가 대한민국 천주교뿐 아니라 세계 천주교가 뒤숭숭한 그런 형편에 와 있다. 이런 얘기를 지금 아마 보도에서 나왔으니까 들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교황청도 무너지고 있고 대한민국 천주교도 무너지고 있고, 천주교만 무너지는 건 좋은데 천주교를 무너뜨리면서 이재명의 앞잡이를 해서 대한민국까지 무너뜨리는 정의구현 사제단 신부들. 그래서 우리는 성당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헌금 안 내는 거, 교무금 안 내는 거, 미사 예물 안 내는 방법밖에 없다. 이렇게 해서 바로 이것이 지금 차차 정착이 돼서 지난번에 신부님 말씀, 요새 저한테 이 강남 지역에서 바로 그 신자들의 헌금이 반으로 3분의 1로 줄어들고 있다. 조금만 우리가 노력하면은 뭔가 천주교를 바꿀 수 같다. 이런 제 그 신자들의 신고가 저한테 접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노력해서 같이 힘을 합칩시다. 그래가지고 이웃 신부님 말씀도 헌금 내 마귀한테 헌금 내 마귀 되는 것보다는 가난한 이웃을 도와주는, 아프리카 가난한 그 흑인들을 도와주는 이게 10배 낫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게 지금 성당에 돈 내서 마귀 신부 도와주지 말고 이 어려운 이웃을 찾아보자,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 마지막으로 시골 초원 노인의 글을 하나 읽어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시국미사에 윤 대통령을 개라고 한 신부가 강론을 하고 그곳에 있는 신자들이 박수를 치고 천주교를 나쁘게 만든 것은 신부고 교우들이 교우들입니다. 어떻게 성당 안에서 아마 유튜브를 보신 것 같습니다. 정의구현 사제단이 전국 돌면서 시국미사한 유튜브를 보신 것 같아요. 모든 신부를 똑같은 사람이니 교회에서 밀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신부들 정의구현 사제단뿐 아니라 대부분 신부들이 그렇다, 그런 얘기입니다. 정의구현 사제단과 신자들이 한 편이 말도 못하고 정의구현 사제단 편에서 신자들 때문에 정구사 신부에 대놓고 욕하고 나쁜 신부라고 말도 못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신부들한테 신자로서 나쁘다고 얘기를 못해왔다. 정구사는 성전에서 마귀 광란을 벌이고 있는데 벌이고 있는데 이를 방관하는 신자들 책임입니다. 신자들 책임입니다. 이걸 막아야 될 건 신자들이에요. 우선 헌금한 얘기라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자들도 성당 떠나지 말고 마귀 신부 몰아내자고 소리내야 할 때가 아닌가 합니다. 아주 시골에서 그 사제가 얼마나 느꼈으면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우파란 사람도 뭉치지 않고 윤 대통령 한동훈 국힘 트집 잡아 욕해요. 그러면서 광화문 집회에 나가 연사하는 사람들을 보고 또 욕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천주교 신자들 중에서 국민의힘당은 벙어리들만 당선됐는지 꿀먹은 바보, 이게 집권당인가요? 왜 윤 대통령은 부정선거 척결을 왜 안 하시는지 의심이 가요. 윤 대통령이 내쫓기는 수모를 당해도 그냥 있을지. 윤 대통령은 대국민 사과만으로 끝낼 일이 아닙니다. 선거관리 잘못을 목숨 걸고 밝히겠다고 해야 합니다. 지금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이렇게 선거를 망치고 이제 민주당 앞잡이 노릇하는 게 정의구현 사제단이기 때문에 이제 이 할아버지는 죄책감을 느껴서 이제 신자들이 앞장서야 될 때가 있다. 이런 얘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칭찬하는 얘기도 들어와 있습니다. 사랑을 증거하고 나눠주시는 훌륭한 김영현 요셉 신부님 추천합니다. 그런 충주시 안림동 성당 그 신부님을 칭찬하는 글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신부님들이 이제 일어설 때가 됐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또 인천교구에서 앞에서 얘기한 건 청주교구에서 들어왔는데 인천교구에서 1번 찍으라는 신부 말에 순명하고 소신껏 투표하라는 신부가 있어서 가슴이 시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신부를 이름을 이제 인천교구의 성남동 성당 도종현 신부, 뭐 이름은 밝히지 않아서 성당 주임 신부라고 이름을 밝혔어요. 그래서 1번 찍으라는 신부들 말에 순명하지 말라, 소신껏 투표하라, 이런 분들도 있었다. 이렇게 훌륭한 신부들도 많이 계십니다. 지금 제가 왜 이해를 하냐면은 이 훌륭한 신부님들이 90%고 정말 그 정의구현 사제단이라는 마귀 신부들이 10%인데 이 마귀 신부들한테 90%가 눌려서 바로 바른 말을 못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40여 명의 주교가 전부 정의구현 사제단 편 좌편향된 이재명의 지지자들이니까 신부들이 말을 못합니다. 이것을 바르게 세우는 일을 하는 것이 신자들의 몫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그동안 여러 천주교 570만 신자 여러분들이 저희 방송 듣고 많이 변화시켜 주시고 헌금 안내기에 동참해 주셔서 각 성당에서 이제 아우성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다. 조금만 힘을 우리가 합해서 헌금, 교무금, 미사예물을 앞으로 1년만 안 내고 그 돈을 불우 이웃 돕기 성금으로 내주신다면 천주교가 아마 앞당겨서 바로 서서 정의구현 사제단은 옷을 벗고 스스로 나갈 것이고 훌륭한 사제들이 천주교에서 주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시대가 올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 그동안 이계성 유튜브를 보시고 헌금 안내에 동참해 주신 여러 형제 자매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